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도 함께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명령을 하셨습니다. 그 명령을 모세에게 행하였고 또 모세는 그 명령을 여호수아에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여호수아는 그 명령을 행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했느냐? 하나님이 약속한 땅 가나안 땅을 들어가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땅을 모두 다, 다 점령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땅에 우상 숭배를 하지 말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죄짓지 말아라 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명령인 거예요. 이 명령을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하였어요. 그래서 이 모세는 그 요단강 동편에 땅을 점령하였고, 그리고서는 모세는 거기에서 죽어요. 모세는 하나님의 명령을 다 완성하지 못한 거죠. 근데 이 명령을 모세는 여호수아에게 또 명령합니다. 여호수아는 이 명령을 받았어요. 그리고 행하였어요. 결과적으로는 하나님이 약속한 가나안 땅을 들어갈 수 있었고, 또 그 땅에 있는 모든 대적들, 또 모든 족속들을 전부 다 멸하여서 결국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이루셨어요. 바로 이것은 어디에서 온 것이냐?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한 이 여호수아의 그 결실이다라고 말씀할 수 있어요. 오늘 여기 성경에 보니까는 이렇게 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까지 어떤 일이 있었느냐? 일 절에 보니까 하솔왕 야빈이 하나님께서 역사하사 이스라엘의 편이 되어 주셔서 이제 주변에 연합군을 이루고서 그 에, 기브온을 쳐들어갔다가 모두 다가 멸, 에, 멸절하고 왕까지 다 죽는 일들이 있었다라는 소식을 이 야빈이 들은 거예요. 그 듣고 어떻게 했느냐? 마돈왕 요밥, 시므론왕 악삽왕, 그리고 북쪽 산지, 긴네롯 남쪽 아라바, 그리고 평지, 그리고 서쪽 돌의 높은 곳에 있는 왕들, 그리고 삼 절에 보니까 동쪽과 서쪽의 가나안 족속, 아모리 족속, 헷 족속, 브리스 족속, 산지의 여부스 족속, 그리고 미스바 땅 헤르몬산 아래 히위 족속에게 사람을 보내요.
그 모든 왕들과 그 모든 족속들은 가나안 땅 전체예요. 전체예요. 그들이 군대를 거느리고 나오죠. 얼마나 군대가 많았는지 사 절에 보니까는 해변의 수많은 모래와 같고 말과 병거도 심히 많았다라고 했어요. 근데 이 모든 군대들, 그리고 이 모든 왕들이 궁극적으로는 어디로 온 것이냐? 오 절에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메롬 물가에 함께 진쳤다라고 했어요. 참 기가 막힌 일이 지금 펼쳐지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때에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합니다. 육 절에 그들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일 이맘때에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앞에 넘겨주어 몰살시키리니 그랬어요. 하루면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몰살시키겠다고 내일 이맘때에. 그러면서 하나님이 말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호수아는 너 두려워하지 말아라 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뭘 주세요? 담대함을 주시는 거예요. 용기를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고 하는 것을 분명히 알게 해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작전 명령까지 내려요. 그들의 말 뒷발의 힘줄을 끊어라. 그리고 그들의 병거를 불살라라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호수아는 모든 군사와 함께 메롬 물가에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진친 그 연합군들과 대항하기 위하여서 갑니다. 그래서 칠 절 말씀에 보니까는 갑자기 습격을 해요. 여호와께서 그들을 이스라엘 손에 넘겨주셨기 때문에 격파했고 큰 시돈과 미스르봇 마임까지 추격을 했고 동쪽으로는 미스바 골짜기까지 추격해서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고 쳐 죽였다 라는 말씀이 나와요. 여호수아는 뭐예요? 뭐 한 거예요? 구 절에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호수아는 이 모세가 전한 하나님의 말씀을 명령으로 받은 거예요. 이 여호수아는 이 명령에 순종했어요. 그래서 연합군과 맞서 싸웠고 또 하나님이 말씀한 대로 말 뒷발의 힘줄을 끊어버렸고 그의 병거들을 다 불로 살라버렸어요.
오늘 이렇게 해서 전쟁을 수행해 나아갔어요. 십 절에 보니까는 하솔은 모든 나라의 우두머리였죠. 그리고서 여호수아가 돌아와서 하솔을 취하고 그 왕을 칼로 쳐 죽였어요. 그 가운데 모든 사람을 칼날로 쳐서 진멸했고 호흡이 있는 자는 하나도 남기지 않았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또 이 말씀을 십이 절에 여호수아가 그 왕들의 모든 성읍과 그 모든 왕을 붙잡아 칼날로 쳐서 진멸하여 바쳤다라고 표현을 했어요. 오늘 그들을 진멸시킨 것을 하나님께 바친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왜요? 하나님이 명령하셨고 하나님이 약속하셨기 때문이에요. 여호와의 종 모세가 명령한 것과 같이 하였으되 여호수아가 하솔만 불살랐고 산 위에 세운 성읍들은 이스라엘이 불사르지 않았다라고 표현을 했어요. 그리고 이 성읍들의 모든 재물, 가축, 이스라엘 자손들이 탈취했고 모든 사람은 칼날로 쳐서 멸하여 호흡이 있는 자는 하나도 남기지 않았다라고 했어요. 이것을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을 모세는 여호수아에게 명령을 했고 여호수아는 그대로 행하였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을 그 모든 것을 하나도 행하지 아니한 것이 없었다라고 성경 십오 절은 말씀하고 있어요. 완전한 순종을 하였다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오늘 여러분, 어떻게 이 여호수아가 모세도 이루지 못한 이 놀라운 일들을 감당할 수 있었을까요? 그 이유는 딱 한 가지. 여호수아는 순종한 거예요. 끝까지 순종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도 남김없이 전부 다 멸절시켰어요. 하나도 남김없이 행하지 아니한 것이 없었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오늘 하나님께서 진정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은 전쟁하시는 분이에요. 앞장섰어요. 그리고 여호수아에게 담대하라고까지 이야기하셨어요. 그리고 그들을 내 손에 넘겨주었다라고 이미 선언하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호수아가 행할 수 있는 것은 딱 한 가지. 하나님이 명령했고 하나님이 약속했고 하나님이 수행하셨다라고 말씀하셨으니까 여호수아는 순종하는 거예요. 결국은 이 순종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지게 되어진 거예요. 오늘날도 오늘 우리에게 동일한 말씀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사람이 행하는 것 같지만 사람이 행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행하십니다.
다만 하나님에게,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그 말씀을 오늘 우리가 순종하며 따를 때에 놀라운 역사는 임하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우리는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이뤄나가는 주의 백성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이렇게 해서 여호수아가 이제 이 가나안 땅을 점령을 했는데 십육 절에 보니까는 그 온 땅이라고 표현을 했어요. 그 온 땅이 어디냐? 산지, 그리고 온 네겝. 이 네겝은 유다 땅, 유다 남쪽 사막 지역이에요. 그리고 고센, 이것은 애굽의 이스라엘 백성이 살던 지역이죠. 그 애굽 땅까지, 그리고 평지, 아, 평지와 아라바, 아라바는 요단강의 계곡 지역이에요. 그리고 이스라엘 산지와 평지를 점령했으니, 그러면서 십칠 절에 세일로 올라가는 할락산, 이것은 사해 남쪽 경계예요. 그리고 헤르몬산 아래, 헤르몬은 북쪽에 있는 가장 그야말로 높은 산이에요. 그리고 레바논 골짜기의 바알갓까지다. 이 바알갓은 지중해 쪽에 있는 그 산들, 산맥을 이루고 있는 지역이에요. 결국은 이 말씀을 보니까는 지금 하나님께서 약속한 그 땅이 남쪽, 북쪽을 다 거느리고 그 다음에 동쪽과 서쪽까지 전부 다 아울러서 말씀하고 있는데 이 모든 땅을 여호수아가 다 점령했다라고 하는 말씀인 거예요. 그래서 십팔 절, 십칠 절 끝에 보니까는 그들의 왕들을 모두 잡아쳐 죽였으며 라고 말씀하고 있죠. 완전히 점령한 거예요. 무엇으로 점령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점령하게 되어진 거예요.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와 같이 이 땅을 이렇게 점령을 하는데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성경에 보니까는 이스라엘과 화친한 민족은 기브온밖에 없다는 거예요. 다 대적했고 싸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 절에 보니까는 그들의 마음이 완악하여 이스라엘을 대적하여 싸우러 온 것은 여호와께서 그리하게 하신 것이다 라고 했어요. 그들의 마음을 완악하게 했고 이스라엘과 대적해서 싸우고자 하는 그러한 연합군을 형성하게 되었는데 결국은 그로 인하여서 그 모든 싸우러 나온 모든 족속과 왕들을 다 진멸함으로 결국 가나안 땅을 전부 다 진멸하는 놀라운 역사가 임하게 되어진 거죠. 하나님이 하신 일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성경이 말씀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십 절에 보니까는 여호와께서 그리하게 하신 것이다 라고 하면서 그들을 진멸하여 바치게 하여 라고 했어요. 그들을 진멸하여 하나님께 바치게 했다라고 표현을 했어요. 그들을 다 죽이고 그들을 다 점령하고 그들을 이렇게 하나님의 명령을 다 수행하는 것은 결과적으로는 하나님 앞에 드린 것이다, 바친 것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오늘 그렇게 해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들을 멸하려 하심이었다. 이게 하나님의 뜻이었고 하나님의 계획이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오늘 이렇게 해서 여호수아는 가나안 온 땅을 다 점령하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바치는 역사가 임하게 되어진 거예요. 더 나아가서 이십이 절 말씀에 보니까는 이스라엘 자손 땅에는 아낙 사람들이 하나도 남지 아니하였고 가사와 가드와 아스돗에만 남았다라고 했어요. 오늘 여기 성경 보니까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완전히 다 멸절되지 아니하고 남아있는 자들이 있었네요. 바로 그 사람들은 가사와 가드와 아스돗이었던 거예요. 이렇게 해서 오늘 이십삼 절에 보니까는 여호수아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대로 그 온 땅을 점령하여 이스라엘 지파의 구분에 따라 기업으로 주었다. 그리고 그 땅에 전쟁이 끝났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오늘 여러분, 하나님은 그 약속의 땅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 땅으로 하나님의 기업으로 주시는 거예요. 오늘 이렇게 해서 기업으로 줄 수 있었던 것은 어떻게 해서 그래요? 그 약속의 말씀에 순종을 했고, 그래서 그 땅을 완전히 다 점령을 했고, 그래서 그 땅을 기업으로 줄 수 있게 되어진 거죠. 여러분, 하나님 앞에 순종할 때에 우리의 기업이 있는, 또한 기업을 얻는 복이 임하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그 역소, 말씀, 오늘 우리는 온전히 순종하여서 이스라엘 백성이 기업으로 얻는 것처럼 오늘 우리에게 축복과 하나님의 열매가 맺어지는 은혜가 모두에게 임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은 명령하셨어요. 하나님은 약속했어요. 그 명령을 들은 여호수아는 순종했어요. 결과적으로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온전히 이룰 수 있게 되어진 거예요. 이 과정, 이 섭리는 오늘날도 우리에게 그대로 적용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 온전히 듣고 순종함으로 놀라운 결심 맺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